LG전자 2025 그램 프로 AI 17 코어 Ultra7 지포스 RTX 4050 에센스화이트 1TB 16GB WIN11 Pro 17Z90TR SP7JL 265만 8,400원 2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2025 그램 프로 AI 17 코어 Ultra7 지포스 RTX 4050 에센스화이트 1TB 16GB WIN11 Pro 17Z90TR SP7JL 265만 8,400원 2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2025 그램 프로 AI 17 코어 Ultra7 지포스 RTX 4050 에센스화이트 1TB 16GB WIN11 Pro 17Z90TR SP7JL 265만 8,400원 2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2025 그램 프로 AI 17 코어 Ultra7 지포스 RTX 4050 에센스화이트 1TB 16GB WIN11 Pro 17Z90TR SP7JL 265만 8,400원 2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